자, 안녕하십니까, 삼색무지개입니다. 자, 요즘 깔치 금어기가 풀려서 사람들이 많이 깔치 낚시를 갑니다. 나중에 좀 있으면 한 9월, 10월이나 뭐 이때 되면 이제 내만깔치도 많이 가겠죠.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물론 다 잘 아시겠지만 깔치 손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찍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다른 어종보다 제일 가장 간단한 게 깔치 손질입니다. 깔치 손질은 연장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이 가위입니다. 가위. 학생용 가위, 뭐 학용용 가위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집에서 쓰는 이런 약간 좀 큰 가위, 요런 거 사용하면 됩니다. 요거 하나면 이 깔치 손질 다 해결됩니다. 뭐 칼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요거 하나. 자, 지금부터 제가 먼저 깔치 손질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로 요거 비춰봐봐. 자, 일단 요거부터 하겠습니다. 자, 먼저 꼬랑댕이를 자릅니다. 자, 꼬리부터 자릅니다. 꼬리 한번 잘라주고, 그래야지 이게 이 나풀거리면서 이게 막 튑니다. 그러니까 튀는 거를 이렇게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목 여기, 자, 여기 목 여기를 한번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꺾어줍니다. 꺾어주고 그냥 쭉 뽑으면, 이렇게 쭉 뽑으면 내장이 딸려와야지 안 되는데 지금 안 딸려오네요. 싱싱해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딸려옵니다. 그리고 원래 딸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까지, 요 보시면 여기 똥구멍까지 요걸 넣어서 잘라줍니다. 잘라주는데 요래 넣으면 힘드니까 그냥 간단하게 거꾸로 여기서 쑥 이렇게 밀기만 해도 다 잘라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잘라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내장이 터지질 않습니다. 이러면. 그래서 이렇게 살 덜어내면 깔치 손질은 그냥 깔끔하게 끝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알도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금어기 풀려가지고 8월 1일 첫 출조 때 갔는데 이렇게 씨알도 괜찮았습니다. 씨알도 괜찮았고 마리수도 뭐 해무 때문에 만족은 못했지만 그래도 뭐 먹을 만큼, 우리 가족 먹을 만큼 잡았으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부가 아닙니다. 자, 꼬리는 이렇게 거꾸로 꼬리 비늘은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살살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서 요렇게 잘라서 장만하면 바로 끝납니다. 자, 요거 끝난 거예요. 이게 이 갈치 손질이 끝난 거예요. 저는 집에 애들이 있어서 그냥 사실은 요 내장까지 그냥 한 방에 훅 비워내는데 요렇게 깔끔하게 끝납니다. 그리고 요 안에도 나중에 씻을 때 한번 싹 이렇게 밀면 요거까지 다 씻어집니다. 나중 되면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꼬리를 자릅니다. 자르고 머리를 잡아서 누른 다음에 조금 잘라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릅니다. 자르고 나서 꺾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쭉 뽑으면 이런 식으로 내장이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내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서 위에서 잘라도 되지만 저는 뒤에서 똥구멍에 넣어 가지고 쑤셔서 쭉 밀면 그냥 이건 뭐 자를 필요도 없습니다. 쑥 그냥 밀기만 하면 다 나옵니다. 자, 여기도 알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장이 전부 다 알이 나옵니다. 아, 알 보니까 좀 미안한 마음이 있네요. 자, 이렇게 요것도 이게 불인데 이거 보시면 불이죠. 이게 터지면 이게 뭐 냄새 난다 해서 이러는데 최대한대로 저는 이 제가 낚시를 하지만 제가 비린내 없이 싫어합니다. 내비쳐. 제가 낚시를 하지만은 저 비린내 정말 싫어하거든요. 낚시 거의 한 30년 넘게 했는데도 비린내 적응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고기가 상하기 전에 퍼뜩 손질합니다. 자, 요거 보시면 여기에 요거 비춰봐. 요거 보면 요거 꾹 눌러서 이렇게 살 긁으면 이렇게 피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질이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자릅니다. 자, 여기서 자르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기까지 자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자르면 비늘이 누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잘립니다. 그래서 이게 비늘이 누워 있는 반대 방향, 지금 세워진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야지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기 이제 본인들이 가족 먹을 수 있는 크기별로 자르면 됩니다. 자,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아무리 뭐 크고 작고 이런 거 관계없이 원체 식성들이 좋아가지고 어느 놈이 잡혀도 무조건 세 등분입니다. 막 세 등분 하면 그걸로 막 깔끔하게 먹습니다. 세 등분도 많습니다. 사실은. 아, 작습니다. 요렇게 해서 자, 요런 식으로 등분을 나눠서 소금 간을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마다 그때그때 빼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나중에 젓갈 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젓갈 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깔치 그 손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찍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깔치 바늘에 찔리면 이 많이 아픕니다. 이 우리 한 게 거의 한 일주일 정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깔치 바늘 이빨 특히 조심하시고, 그리고 낚시할 때 필히 안전도구 챙기시는 거는 당연하지만, 물론 가지고 와 잡아와서 손질해서 먹는 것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저는 그냥 재밌고 즐거운 낚시 저처럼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삼색무지개였습니다.